안녕, 에디야. 어, 포비구나. 어젯밤 눈보라 때문에 루피 집 앞에 이만한 나무가 쓰러져 버렸대. 우리 루피를 도와주러 가자. 아 귀찮은데. <웃음> <웃음> 어, 미안해. 내가 감기가 걸려서 말이야. 에디는 지금 꾀병을 부리고 있는 모양입니다. <laughs> 어, 그럼 할수 없지. 난 그만 가볼게. 미안해. 잘 있어, 에디야. 씨, 깨병이었잖아... 처럼 에디의 꾀병이 들통나고 말았군요. 에디가 어? 꾀병이었다고... 에디 <laughs> <애디> 정말 나빠~ <웃음> <웃음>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있어! <laughs> 꼬로로와 친구들은 포비가 잡은 고기를 맛있게 먹었습니다.